네.
저는 이제 백서 TF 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조정훈 위원장님이 이제 무슨 생각으로 그러시는지 도저히 이제 그분에 대한 마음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
음,
이제는 왜 그러냐면요.
네.
이겨도 총선 백서를 안 써요, 보통. 근데 이제 그렇죠.
이겨도 안 쓰는데 진당이 왜 쓰는 건가요?
진당이 왜 쓰냐.
네.
근데 사실 그게 되게 애매한 논점인데 뭐 진 이유를 잘 기록해서 다음에 이걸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총선 백서를 쓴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어서 뭐 쓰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된다고 지금 생각을 하진 않고요.
네. 음, 네.
그리고 이제 뭐 총선 백서를 쓰라고 지시한 것도 뭐 조정훈 위원장이 아니고 하기 때문에 뭐 왜 쓰는지는 저는 알 것 같아요.
네.
뭐 뼈아픈 패배를 겪었으니까 다시 반복하지 말자는 그런 좋은 취지인 것 같은데, 근데 총선 백서를 지금 쓴 당이 많단 말이에요.
음, 네.
과거 이제 민주당도 총선 백서 썼었고, 그리고 국민의힘도 이번이 첫 총선 백서가 아니란 말이에요.
네.
과거 자유한국당과 미래통합당 시절에 총선 백서 다 썼단 말이에요.
음, 네.
근데 이 지금 총선 백서를 쓴 당이 굉장히 많은데 이 당에서 이제 비대위원장이나 당대표를 면담했다 그런 이야기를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
음,
이게 뭐 제가 찾아보니까 이제 정의당 같은 진보정당을 포함해도 그런 경우가 없더라고요.
네.
근데 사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전례가 없는 행동을 하는 건 제가 볼 때 좀 기행에 가까운 그런 행동이 아닌가 이렇게까지 저는 좀 생각이 되고요.
오, 네.
특히 이제 백서를 뭐 쓸 때 뭐 시끄럽게 이렇게까지 시끄럽게 쓰는 경우도 좀 처음 봤어요.
원래는 다들 이렇게 조용히 쓰시나요?
아, 그렇죠.
네.
원래 보통은 조용히 백서를 작성하고 그 결과가 나오면은 뉴스에 보도가 뭐 한두 번 정도 되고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거죠.
네. 음, 음. 네, 쓰는 과정부터 이렇게 시끄러운 당은 처음이다.
예. 아, 그렇죠.
네.
이거는 굉장히 부적절한 상황이죠, 지금. 그리고 이제 이번 당대표 출마를 조정훈 위원장께서 안 하신다고는 하셨지만은 지금 한동훈 위원장은 어쨌든 때려서 본인이 당내에서 존재감 입지를 높이는 것은 아직까지 포기를 못 하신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
네. 네. 네.
조정훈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이제 경영학 박사도 받으셨고 공인회계사시기도 하시고 하셔서 뭐 저보다 잘 아시겠지만은 뭐 사회과학에서는 이제 동조 효과라고 하는 그런 효과가 하나 있습니다.
네. 음,
그래서 이게 보통 이제 뭐 그 말 맞지 그 말 맞지 하다 보면은 원래 목적했던 것과 좀 달라진다라고 하는 그런 효과인데요.
네. 음, 네.
지금 이렇게 그 조정훈 위원장께서 백서위원장이신데도 불구하고 뭐 한동훈 위원장 책임이다 이렇게 했다가 뭐 아니다 한동훈 위원장 뭐 용산 공동 책임이다라고 비판이 나오니까 그렇게 애둘러서 이야기하셨잖아요.
네. 네.
근데 지금 어쨌든 한동훈 책임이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계신 거 아니에요.
음, 네.
그렇다고 하면은 한동훈 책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계시고 그래서 한동훈 책임인 것 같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나오고 그런 사람들이 쓰는 총선백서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.
음, 네.
애초에 중립적으로 쓰여진 게 아닌데.
그렇죠. 네.
그래서 제가 볼 때 좀 이거 관련해서는 뭐 총선백서 특히 위원분들이시던가 아니면은 뭐 조정훈 위원장 본인께서 이거 진짜 사심 없이 쓰고 있는 건지 좀 돌아보셔야 국민의힘이 총선에 대해 가지고 뭐 결과가 나온 거에 대해 가지고 좀 받아들이고 반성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음, 음.